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울트라 골조 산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써니님께서 어제 오후에 저한테 보내주신 건데요. 도면부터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은 적산 도면을 제작해서 물량을 산출합니다. 적산 도면이란 정보화 도면입니다. 왼쪽은 층별로 이렇게 올라가고요. 아래쪽은 부재별로 이렇게 전개됩니다. 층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건물 모양대로 되어 있죠? 예. 그리고 오른쪽을 이렇게 보면 기둥, 예, 보, 슬라브, 옹벽, 계단이 있습니다. 자, 한 층만 좀 볼까요? 어, 기둥은요, 이 캐 작업한 모습인데요. 기둥마다 이렇게 예, 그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호별로 씨 원, 씨 투, 예, 이렇게 두 개의 기둥을 부호별로 예, 한꺼번에 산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는요, 보 왼쪽에 캐 작업한 모습이고요. 예, 부호별로 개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비 원, 이게 정보입니다. 산출 정보죠. 산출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게 산식입니다. 네, 한눈에 다 보이니까 궁금한 점 있으면 바로 알 수 있겠죠? 슬라브입니다. 슬라브는 전개도로 그렸네요. 네, 아주 멋들어졌습니다. 자, 전개도를 읽은 모습이고요. 옹벽입니다. 옹벽, 예, 창호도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뭐 옹벽 보강들이죠. 창문 보강, 문 보강, 사선 보강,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단입니다. 계단을 실제 면적으로 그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사를 표시했습니다. 구조 일반상입니다. 계단 참, 오른쪽 경사인가요? 아, 참 두 개. 경사가 여기 있네요. 예. 자, 프로그램 사용자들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공사관리 클릭하고요. 아무 때나 궁금하면 사일사를 클릭하고요. 표를 이렇게 클릭하면 엑셀이 뜹니다. 클릭만 하면 이렇게 됩니다. 언제든 네, 이렇게 산출 근거가 작성된다는 것입니다. 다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수식이 걸려있는 엑셀이 제공됩니다. 숫자를 바꾸면 값이 당연히 바뀝니다. 캐드 하나 가지면 모든 궁금한 점이 다 해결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솔문 건축의 골조, 그냥 골조가 아니고 울트라 골조 산출입니다. 이거 하나 가지면 빠진 게 어디 있는지, 궁금한 게 어딘지 다 알게 되겠죠. 네, 저희들은 이렇게만 하면 마무리하는 거는 약 한 십 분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마무리한 엑셀을 보겠습니다. 많이 보신 거니까 공정별 내역서 저렇게. 예. 자, 메타도 있고요. 톤도 있고요. 결속선, 철물, 타설 펌프차 있고요. 인부들 숫자도 나와 있습니다. 토탈 칠백삼 톤이라고 합니다. 거푸집은 이만 삼천구백 케비라고 합니다. 목공 있습니다. 형틀 목공, 철근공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인쇄물은 물량 산출서입니다. 현장용인데요. 토탈 물량이고 요 셀 두 개를 가리면 일반 내역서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산출 근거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하나 가지면 다른 서류 필요 없겠죠. 예. 오른쪽에 산출 공정 나왔고요. 예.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골조 산출서, 산출 근거 집계표입니다. 자, 물량 내역서를 단순한 내역서, 예, 이런 산출서도 있습니다. 단가 비교표, 공사비 조정하는 내역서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역서를 두 가지 형태로 만드는 거죠. 자, 하나는 물량 집계표, 뭐 동별, 층별, 이 단계 볼까요? 동 밑에 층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동별, 층별 집계표입니다. 자, 그 유명한 아까 도면을 읽은 산출 근거입니다. 기초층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일동의 기초에 매트 기초, 이렇게 수식이 전부 걸려 있습니다. 핵심은 이 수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야 물량 검증되는 거죠. 바꿔보면, 예, 어디를 바꾸든 간에 값이 바뀌게 됩니다. 영 점 일오, 영 점 일오로 바꿔보니까 한번 보세요. 영 점 일오라고 치면 해당되는 만큼 요만큼 바뀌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어야 현장에서 기성이 해결됩니다. 어떤 정착을 안 주면 일 점 삼삼인데요. 약간 바뀌죠. 일 점 삼삼. 이렇게 수식이 걸려있는 엑셀이 제공된다는 것이 예, 좋은 점이겠습니다. 층별로 이렇게 다 되어 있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부가적인 서류고요. 저희들은 적산도면 또는 정보화도면 이것을 작성하면 나머지는 순식간에 끝나는데요. 이 작성 방법만 공부하시면 됩니다. 공부하면서 캐드 공부도 하게 되고요. 도면 공부도 하게 되고 산출 근거 공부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다음 다음 주 정도부터, 그러니까 한 사월 달 정도부터는 본격적으로 건축 구조 마감 캐드 산출을 예, 교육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곧 아, 교육계획 일정을 발표하겠습니다. 발표하게 되면 누구든지 이런 형태의 적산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든 궁금하면 공사관리 사일사 클릭하고 클릭 클릭 엔터 클릭만 하면 되는, 예, 확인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솔문 캐드 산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